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도청 토지정보과 소속 이긍지 주무관입니다. 제 이름처럼 긍지를 가지고 도민과 우리 경남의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팔월 오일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등에 관한 특별조치법이 시행됐는데요. 이 특별조치법 시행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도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민들을 대표해서 제가 저희 과장님을 모시고 궁금한 점에 대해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과장님.
안녕하세요. 경남도청 토지정보과장 박춘기입니다. 유튜브 출연은 처음이라 긴장도 되지만 어, 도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별로 긴장한 모습은 안 보이시는데요. 이 특별조치법은 아무래도 땅을 가지신 분들이 관심이 굉장히 많은데요. 혹시 과장님도 땅 좀 가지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토지정보과장이면 땅도 좀 있고 그래 해야 하는데 중이 재물이 못 깎는다고 어, 아쉽게도 제가 소유하고 있는 땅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 그 명의가 다 사모님 명의로 되어 계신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가진 땅이 많이 없습니다.
아. <laughs> 네, 그럼 본격적으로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등에 관한 어, 특별조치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법은 어떤 법인가요? 특별조치법이라 해서 특별한 조치를 하는 그런 법인가요?
네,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 등에 관한 특별조치법, 약칭으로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법이라고도 하는데, 이번 특별조치법은 부동산 등기법에 따라 정상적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지 못한 부동산에 대하여 간편한 절차에 따라 등기할 수 있도록 한 특별법입니다.
어, 역시 과장님 많이 아시는 거예요? 그럼 이번 특별조치법의 시행기간과 적용 범위는 어떻게 되나요?
네, 이번 특별조치법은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까지 이 년간 한시적으로 시행됩니다. 적용 범위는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삼십일 이전에 매매, 증여, 교환 등으로 사실상 양도되었거나 상속받은 부동산, 그리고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어 있지 않은 부동산이 대상이 됩니다.
어, 과장님, 제가 듣기로는 지역마다 적용 대상이 조금 다르다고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번 특별조치법의 적용 대상 지역은 읍면 지역일 경우에는 모든 토지 및 건물이 해당되고, 어, 시지역의 경우에는 농지 및 임야만 해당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인구 오십만 이상인 창원시와 김해시는 읍면 지역만 해당이 됩니다.
이번 특별조치법 확인서 발급 신청을 위해서는 보증인들로부터 보증서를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요. 예전 특별조치법과 조금 달라진 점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점이 달라졌나요?
네, 이번 특별조치법은 허위로 신청하는 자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어, 종전의 특별조치법보다 보증인 수를 세 명에서 다섯 명으로 늘렸습니다. 어, 그리고 보증인 중에 자격보증인이라고 하는 법무사 또는 변호사 한 명을 포함해서 다섯 명의 보증인에게 날인을 받고 그중 지정보증인에게 보증서 발급 신청을 하면 됩니다.
어, 확인서 발급을 받기 위해서 그럼 필요한 서류는 어떤 것이 있나요?
네, 확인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우선 확인서 발급 신청서를 작성해야 하고 어, 앞에서 말씀드린 다섯 명의 보증인이 날인한 보증서를 첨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귀속 부동산 또는 국공유 부동산일 경우에는 부동산 매각 사실 증명서가 필요하고 미등기 부동산일 경우에는 미등기 사실 증명서를 법원 등기과나 등기소에서 발급받아 첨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소유권에 관한 분쟁 유무, 유무와, 유무와 <laughs> 그리고 소유권에 관한 분쟁 유무와 소유권 입증에 관련된 서류가 있는 경우에는 그 해당 서류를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확인서 발급 신청서입니다. 이것은 보증서입니다. 보증서에는 다섯 명의 보증인의 날인을 받으셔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양식은 경상남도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으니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들 잘 들으셨죠? 잊지 말고 확인서 발급 신청서, 보증서, 부동산 매각 사실증명서 또는 미등기 사실증명서 이런 것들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벌칙도 강화되었다고 들었는데요. 허위로 확인서 발급을 하거나 위법 행위를 한 사람들은 어떤 처벌을 받나요?
네, 허위의 방법으로 확인서를 발급받거나 문서를 위조하거나 다른 사람을 속여 보증하게 한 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상 일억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신청인들이 유의해야 할 사항이 또 있나요?
네, 이번 특별조치법은 다른 법률의 규정에 대한 배제 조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확인서 발급 신청을 하시기 전에 농지 취득 자격 증명서 발급, 토지 분할 허가, 부동산 등기 혜택 과태료 또는 장기 미등기에 따른 그 과징금 부과 이런 것들을 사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증서 발급 시 자격 보증인에게는 일정 금액의 보수를 지급해야 하므로 신청 전에 시군구청 담당 공무원과 상담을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네, 지금까지 토지정보과장님을 모시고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유튜브 출연이 처음이라 저도 오늘 많이 버벅거렸는데 그래도 오늘 영상이 도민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과장님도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저도 유튜브 출연은 처음이라 어, 많이 버벅대고 했습니다. 영광입니다. 어, 이 영상을 많은 도민들께서 보시고 어, 그동안 정리하지 못한 부동산의 소유권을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깨끗하게 정리하셔서 어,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